봄이 오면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 아침부터 졸리고 점심 먹고 나면 꾸벅꾸벅, 이거 그냥 춘곤증일까요? 그런데 춘곤증을 방치하면 생산성이 떨어지고 병원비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돈도 아끼고 건강도 지키는 춘곤증 극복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춘곤증을 깨우고 돈이 되는 건강 습관 5가지. 아침에 햇빛 30분 쬐기. 햇빛을 받으면 멜라토닌이 조절돼 숙면이 좋아지고 불필요한 건강보조제 구입 비용 절약. 비타민 B, C 챙기기. 영양제보다 저렴한 자연식품 섭취. 달걀, 현미, 키위, 오렌지를 먹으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까지. 철분이 풍부한 음식 섭취. 피로의 원인이 빈혈일 수도 있는데 철분이 풍부한 시금치, 조개류, 두부를 먹으면 병원 갈 일 줄어들. 커피 대신 바나나, 견과류 먹기. 매일 사 먹는 커피값 절약하고 마그네슘으로 숙면과 피로 해소까지 챙기기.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불필요한 영양제나 피로회복 음료 구입할 필요 없음. 춘곤증을 더 심하게 만들어 돈이 새어나가는 습관 5가지. 카페인 과다 섭취. 커피 한 잔당 5,000원씩. 하루 두 잔이면 한 달 30만 원이 사라짐. 불규칙한 식사. 혈당이 불안정해져 피로가 누적되면 결국 병원비 지출 증가. 늦은 밤 스마트폰 사용 숙면을 방해해. 다음날 집중력 저하, 업무 실수로 경제적 손실 발생. 야식 섭취. 과식은 체중 증가로 이어지고 건강관리 비용이 더 들어갈 수 있음. 운동 부족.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만성 피로로 이어져 추가적인 건강 비용 지출 가능. 건강을 챙기면 병원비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하루를 더 생산적으로 보낼 수 있어요. 작은 습관이 결국 돈이 되는 건강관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돈 되는 건강 꿀팁 더 받아가세요.